그 어느 곳보다 공공의료 강화가 절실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행사를 주최하신 범시민협의회 관계자 여러분 모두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국민의 가장 기본적 권리인 생존권 보장과 인천의 의료 격차 해소, 그리고 공공의대 설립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이 50만 원만 내주면
안녕하십니까. 국회 보건복지위원장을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 국회의원 신동주입니다.
아, 이게 뭐 왜 나올 거야?
의료 취약지인 인천의 공공의료 강화와 공공의대 설립 촉구 인천시 의원님.
왜 왜 보답하지 말고.
균형, 의료 평등이야, 균형, 의료 평등이야말로 공공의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인천은 대한민국 제3도시입니다. 3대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의료면에 있어서 취약 지역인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공의료 강화의 첩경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궐기대회를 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의견을 또 중앙정부에 전달하는 것이고, 또 저 윤상현도 공공의료 강화, 또 의과대학 인천대 유치를 위해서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중국인들의 속담처럼 우리 모두 부자 되고 또 서민경제 숨살이 펴지고 또 국가경제 부흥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인천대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든든하시죠? 예, 아까 올라오신 분들과 영상으로 보내주신 분들. 근데 인천이 섬 지역이라는 특성이 있는 거 다 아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말씀을 안 하시려고 하는데 제가 잠깐 모시고 왔어요. 인천시의회 옹진군을 대표해서 시의원 활동하고 계시는 시의원 의원님 잠깐 말씀 들어도 괜찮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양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섬에서 왔습니다. 우리 이 절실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옹진군 섬에서도 한 30명 오셨어요. 함성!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섬에서 사는 것만으로도 애국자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그 생존권에 대한 이 공공의료 의대 설립은 절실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께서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함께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섬에도 사람이 산다. 그 동물복지 시대에 동물도 중요하지만 사람 중요하지 않습니까? 더 적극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외쳐보겠습니다. 자, 얼마나 절실하면은 이렇게 또 외쳐주겠습니다. 섬에도 사람이 있다. 공공의료 강화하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섬에도 사람이 있다. 공공의료 강화하자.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범시민협의회 이끄시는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황규철 회장님과 인천대 박종태 총장님 앞으로 모셔서 오늘 결의문 낭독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순서인 만큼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해도 돼요? 1. 정부는 의대 정원 증원 규모와 필수 지역의료 붕괴 사태 해소 대책을 연계해서 발표해야 한다. 최근 벌어진 아산병원 간호사 사망 사건, 소아청소년과 오픈런, 응급실 뺑뺑이, KTX 상경 등 일련의 필수 지역의료 붕괴 관련 사건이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다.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이라면서 공공의료 체계는 후진국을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국가의 보호를 받아야 할 국민의 건강에 대한 권리가 의료 기득권 세력의 이해관계에 유린당해도 정부와 정치권은 그동안 손을 놓고 있었다. 특히 인천은 보건복지의 공식 통계상에서도 치료 가능한 사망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다. 경제정의실천연합이 발표한 지역의료 격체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인천은 전라남도, 경상북도와 함께 최악의 의료 취약지로 선정됐다. 작금의 필수 지역 의료 붕괴는 비단 수도권이어서 예외일 것이라는 기대를 깨뜨렸다는 것이다. 이에 보건복지부는 의대 정원 확대 계획을 발표할 때 필수 지역 의료 붕괴 사태를 막기 위한 권역별 전라권, 경상권, 충청, 강원권, 수도권 등 공공의대 대학 신설 정책도 함께 제시해야만 한다. 여야 정치권은 필수 지역 의료 붕괴 사태를 막기 위해 공공의과대학 신설 근거를 담은 통합법안을 상호 협의해 21대 국회에서 조속히 처리해야 한다. 지난해 12월 20일 지역의 필수 공공의료 확충의 발판이 될 지역의사제법과 공공의대법이 국회 보건사회복지부위원회를 통과했다. 국가 차원에서 지역의료 격차와 필수 과목 의료인력 부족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진작에 처리되었어야 할 민생 법안들이다. 이에 이들 법안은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개입과 함께 추진되어야 한다.
그러나 21대 국회에서 이들 법안 처리를 완수하기까지는 남은 절차와 시간이 만만찮다. 우선 법제사법위원회와 법안심사를 거치고 본회의를 통과해야 한다. 게다가 21대 국회가 얼마 남지 않은 점도 부담스러운 부분이다.
한편 국립공공보건의료대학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은 국립의학전문대학원 설립을 통해 국가가 직접 필수 공공의료 분야 의사를 양성하고 필요한 지역에 의무복무하도록 하는 법적인 근거를 마련했다. 하지만 공공의과대학 설립 근거까지 담은 수정 보완이 필요하다. 이에 이하 정치권은 21대 국회에서 상호 합의로 수정 보완된 공공의대법이 조속히 처리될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한다. 공공의료 강화와 인천대 공공의대 설립 범시민협의회는 최악의 의료 취약지 인천의 공공의료 강화를 위해 여, 야, 민, 정과 함께 인천대 공공의과대학 설립에 총궐기할 것을 결의하는 바이다. 지난해 11월 현재 국립인천대학교 공공의대 설립을 위한 범시민 서명운동에 참여한 인천시민이 20만 2천여 명에 이르렀다. 또한 지난 4월 12일 18개 시민단체로 출범한 범시민협회는 현재 112개 기관, 단체, 기업 등이 참여하고 있다. 의료 취약지 인천의 공공의료가 강화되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각계각층이 참여한 결과다. 그리고 유정복 인천시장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 국립인천대 공공의대 신설을 공약했고 범시민협의회 출범 후 상호 업무 협약을 통해 실천 의지도 분명하게 밝혔다. 지역 정치권 역시 여야 구분 없이 공공의대 설립 대열에 동참했다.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보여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를 확정하고 발표 시기와 규모 등을 고민하고 있다. 이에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 논의의 출발점이 필수 지역 의료 붕괴 사태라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해야 한다. 최악의 의료 취약 지역을 보면 수도권, 비수도권의 구별도 없다. 전국적이고 국가적인 민생 현안이라는 것이다. 따라서 범시민협의회는 최악의 의료 취약지 인천의 공공의료 강화를 위해 국립인천대학교의 공공의과대학 설립이 절실하다는 것을 천명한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여, 야, 민, 정과 연대하여 공공의대 설립을 위해 총궐기할 것을 결의하는 바이다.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 발표 시에 공공의과대학 신설 등 필수 지역의료 붕괴 사태 해소 정책도 함께 제시해야 한다.
여야 정치권은 공공의과대학 설립 근거를 담은 통합법안을 상호 합의해 21대 국회에서 처리해야 한다. 인천 지역 여야 민정은 국립인천대학교 공공의과대학 설립을 위해 총궐기할 것을 결의하고 우리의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연대할 것을 천명한다. 2024년 1월 11일 공공의료 강화와 인천대 공공의대 설립 범시민협의회.
예, 고맙습니다. 두 대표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그 단체 촬영을 하겠는데요. 요 대표님들이 내려가신 대로 저희 아까 처음에 외쳤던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